일식이들 안녕. 최근 도로에 차가 아닌 얼룩말이 돌아다녀서 화제였지. 서울대공원의 얼룩말 세로인데 화제의 얼룩말 세로에 대해 알아보자. 세로는 서울대공원 동물원에 사는 수컷 그랜트 얼룩말이야. 지난 3월 23일 세로는 우리를 부수고 탈출해서 서울 시내를 활보하다 붙잡혀 3시간여 만에 돌아갔어. 세로가 재작년에 부모를 잇따라 잃고 홀로 지내면서 급격히 외로움을 타기 시작했다는 사연이 있어. 얼룩말은 무리를 지어 사는 동물인데 혼자 지내면서 외로움을 느낀 거지. 우리나라만 주목한 사건이 아니야. CNN, BBC, NBC 뉴스 등 주요 외신들이 잇따라 보도하기도 했지. 또 세로를 활용한 패러디 이미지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고 있어. 답답한 동물원을 탈출한 세로의 꿈을 대신 이뤄주자는 취지로 패러디 이미지를 생성했다고 해. 현재 세로는 건강을 회복했지만 가장 좋아하는 간식인 당근도 먹지 않고 실내 기둥을 머리로 치고 있다고 해. 세로가 외롭지 않게 더 건강히 자랄 수 있도록 전 세계에서 응원하고 있어. 또 세로가 외로운 마음에 동물원을 탈출한 만큼 진짜 동물들을 위한 공간은 어디인지 생각해보면 어떨까? 세로가 원하는 안식처는 어디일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안녕.